겜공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시즌 2가 시작됨에 따라서 다양한 의견이 윤모 기획자에게 쏟아졌습니다. 이 속보를 탱커 기자가 조사했습니다. 탱커 기자.
탱커 기자입니다. 윤모 기획자에게 쏟아진 다양한 질문 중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정보는 크로스필드가 10월 21일에 업데이트된다는 부분과 캐릭터 밸런스 부분이 11월 말 혹은 그보다 빠르게 업데이트된다는 부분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대화가 오고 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보고 있는 이 텍스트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탱커 기자였습니다.
신규 킹덤 던전 컨텐츠와 코스튬이 추가됩니다. 이 소식을 퍼펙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퍼펙 기자.
네, 퍼펙 기자입니다. 신규 킹덤 던전이 추가됩니다. 기존 킹덤 던전이 나무 속성이었다면 이번 킹덤 던전은 불속성 던전으로 물속성 이마젠을 착용하여 전투에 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지금 엄청난 이슈를 끌고 있는 신규 코스튬 정보입니다. 대다수 유저들은 이번 코스튬은 5명 모두 완벽한 것 같다는 반응입니다. 특히 중후한 매력의 디트 코스튬은 집 나갔던 디트 유저들을 돌아오게 할 예정입니다. 이상 퍼펙 기자였습니다.
이번 TV쇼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다음 주 업데이트되는 크로스필드 관련 정보인데요. 이 소식을 힐루 기자가 조사하였습니다. 힐루 기자.
힐루 기자입니다. 크로스필드에 대해 제가 조사한 내용 중 핵심만 보도 드리겠습니다. 크로스필드는 시즌제로 진행되며 한 시즌에 묶인 서버는 두 시즌 전까지 유지됩니다. 개인별로 크로스필드에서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이 존재합니다. 이 시간은 매일 부여되고 주 단위로 초기화됩니다. 총 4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위층으로 갈수록 더 높은 전투력을 요구합니다. 각 층에는 안전지역, 분쟁지역, 점령 가능 지역, 보스가 스폰되는 지역이 존재합니다. 안전지역의 경우 타 서버 유저가 들어올 수는 있지만 아군 유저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아군 유저는 들어온 타 서버 유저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분쟁 지역에서는 자유롭게 PK가 가능합니다. 점령 가능 지역에서는 침공전과 마찬가지로 점령 타워가 있으며 이를 각인해 성공하는 서버가 지역을 얻게 됩니다. 각 층의 보스가 리스폰되는 지역이 존재합니다. 이 보스들은 다양한 보물을 드랍할 예정입니다. 끝으로 신규 성장 시스템인 시공간의 큐브 컨텐츠가 추가됩니다. 해당 큐브는 시공간의 에너지 아이템으로 레벨업이 가능하며 크로스 서버 필드 내에서 획득이 가능합니다. 이상 힐루 기자였습니다.
끝으로 핫 이슈 10초 정리를 보면서 퍼펙 뉴스 마치겠습니다.
캔서 서버에서 아름다운 결혼식이 열렸지. Yo. 둘 다 부디 행복하길 바래. 게임 내 스샷, 내 인생 스샷, 내 영혼의 스샷 모두가 여기 있네. 제2의나라 아트 디렉터보다 더 아트 디렉터 같은 능력자들. 아트 디렉터 보고 있나? 어서 빨리 show me the costume. 모두가 다 같이 외쳐 제2의나라. 마지막은 쿠폰. Goodbye my friend.
이상 퍼펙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